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똑똑한지 볼까요? 에즈라는 엠버라는 새 반 친구를 좋아합니다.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그녀는 한 가지 조건으로 데이트에 동의합니다. 일곱 개의 필통 중 어느 것이 그녀의 필통인지 알아내야 해요. 그를 도와줄 수 있나요? 엠버의 의상을 보세요. 그녀가 고양이를 좋아하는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고양이 장식이 있는 케이스의 후보 목록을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엠버는 보라색을 좋아해요. 따라서 이 필통만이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에즈라와 엠버는 길을 걸으며 서로의 곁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 사이에 범죄자가 있어요. 누구일까요? 경찰차 안에 검은 후드티를 입은 남자입니다. 에즈라는 엠버를 공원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로 데려가고 싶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주요 도로는 수리 공사로 인해 폐쇄되었습니다. 이 미로를 통과해야 해요. 올바른 경로를 찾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최종 목적지로 가는 유일한 길은 여기입니다. 에즈라가 엠버의 사진을 몇 장 찍습니다. 두 사진의 차이점 다섯 가지를 찾아볼 수 있나요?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영상을 멈추세요. 답을 볼 준비가 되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에즈라는 그날 늦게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태블릿으로 동영상을 보고 싶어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형이 장난을 쳐서 비밀번호를 변경했어요. 에즈라가 새로운 네 자리 코드를 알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에즈라의 형이 벽에 이 그림을 남겼어요. 힌트입니다. 에즈라가 해야 할 일은 각 도형의 각도를 세는 거예요. 정답은 삼사공육입니다. 에즈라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여행 블로거인 디에고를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은 팔로워가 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이번에는 디에고가 무인 사막으로 들어가요. 매우 희귀한 종류의 도마뱀을 찾고 싶어해요. 그는 최종 목적지에 도착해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하고 잠이 듭니다. 이 게시물이 올라온 후 에즈라를 포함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디에고의 구독을 취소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세 번째 사진을 보세요. 이 표지판이 보이시나요? 근처에 호텔이 있어요. 디에고가 거짓말을 했네요. 그는 무인 사막에 있지 않아요. 엠버는 한밤중에 누군가의 울음소리와 신음소리를 듣고 잠에서 깹니다. 야간 조명을 켰어요. 그런데 침대 앞에 소름 끼치는 유령이 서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엠버는 곧 유령이 진짜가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닥을 보세요. 이 유령은 그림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에요. 다음날 아침 수업에 들어온 엠버는 책상에 놓인 아름다운 꽃 한 다발을 봅니다. 그리고 꽃다발에서 사랑의 쪽지를 발견해요. 비밀 팬이 보낸 꽃입니다. 엠버는 누가 보냈는지 알고 싶어해요. 그래서 세 명의 용의자에게 질문합니다. 에즈라는 백합 알레르기가 있다고 해요. 해리는 다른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엠버에게 선물을 보낸다는 건 말이 안 된대요. 그리고 밥은 자신이 오늘 수업에 가장 먼저 도착했다고 말합니다. 꽃은 이미 엠버의 책상 위에 있었대요. 비밀 팬은 누구일까요? 해리의 책상을 보세요. 러브레터와 똑같은 보라색 종이가 있는 공책이 있어요. 찾았네요. 수업이 끝나고 에즈라와 엠버는 동네 커피숍으로 갑니다. 그들은 자리에 앉아 주변을 둘러봐요. 두 사람은 팔씨름을 하는 남자와 여자를 발견합니다. 누가 이길 확률이 더 높을까요? 이 여성의 목을 보세요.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로봇이에요. 따라서 여자가 이길 거예요. 에즈라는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 아론이 실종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론은 천재 과학자이자 사업가입니다. 최근 많은 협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에즈라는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은 아론의 삼 대 라이벌에 대해 질문합니다. 알렉스는 수년 전에 사업을 그만뒀다고 말합니다. 그는 마을에서 겸손한 삶을 살고 있어요. 크리스는 자신의 사업이 아론의 사업보다 훨씬 더 성공적이라고 말해요. 뭐하러 그를 납치하겠냐고 하네요. 그리고 마이크는 아론을 오랫동안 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합작 투자도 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 중 한 명이 아론의 실종에 연루되어 있어요. 누구일까요?
냉장고를 살펴보세요. 아론이 힌트를 남겼어요. 이 메시지에 인코딩된 문자를 사용하면 마이크라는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아론은 소름 끼치는 지하 감옥에서 깨어납니다. 납치범들은 아론에게 사람을 열 배로 줄일 수 있는 물약을 만들어 달라고 해요. 아론은 그들을 돕고 싶지 않습니다. 다행히도 주머니에 두 개의 약이 있어요. 첫 번째 약은 사람을 투명 인간으로 만들고 두 번째 약은 사람을 열 배로 크게 만듭니다. 아론은 어떤 약이 어떤 건지 몰라요. 탈출 계획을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아론은 여기 혼자 앉아 있습니다. 약을 테스트할 사람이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납치범들을 위해 축소약을 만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약 중 하나를 먹어요. 그가 열 배로 커지면서 새 알약을 사용해서 실제 크기로 돌아갈 수 있어요. 투명인간이 되면 축소 알약을 이용해 탈출할 수 있습니다. 아론은 납치범들로부터 탈출하여 가장 가까운 지하철로 달려갑니다. 이 위치에서 범인을 발견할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아론은 붐비는 기차를 타고 경찰서로 갑니다. 승객 중 한 명이 마법사예요. 누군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 여자예요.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아요. 날고 있어요. 아론은 경찰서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구덩이에 빠집니다. 그는 결국 지하 감옥에 갇히게 돼요. 곧 세 개의 문을 발견합니다. 첫 번째 문 뒤에는 거울 미로가 있어요. 그곳에 오 분 이상 머무는 모든 남자는 미쳐버리죠. 두 번째 문 뒤에는 배고픈 늑대가 있습니다. 인간을 잡아먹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세 번째 문 뒤에는 상어가 있는 거대한 수조가 있습니다. 아론이 들어가면 수조에 빠질 거예요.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번째 문을 열어야 해요. 그런 다음 두 번째 문을 열고 늑대를 내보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 번째 문 뒤에 재빨리 숨어 눈을 감습니다. 늑대는 두 번째 문 뒤에서 아론을 찾기 시작하고 상어와 함께 수조에 빠질 거예요. 그러면 아론은 두 번째 문을 통해 자유롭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 마침내 아론이 집에 돌아왔어요. 에즈라는 환영 초콜릿 케이크를 준비합니다. 그는 케이크를 식탁 위에 올려놓고 잠시 부엌을 떠나요. 그리고 돌아와서 케이크가 망가진 걸 발견하죠. 에즈라는 집에 있는 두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동생은 거실에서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말해요. 부엌에 들어가지 않았다고요. 그리고 아론은 샤워를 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누가 케이크를 망쳤을까요?
누구도 아니에요. 부엌의 창문이 열려 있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초콜릿으로 뒤덮인 새가 있어요. 바로 그 새였어요. 아론은 모든 집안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었고 매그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어느 날 아론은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로봇이 사라진 걸 알게 됩니다. 사방팔방으로 로봇을 찾다가 마침내 던전을 발견해요. 그는 로봇을 찾기 위해 그곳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로봇과 똑같이 생긴 로봇 다섯 대를 발견하죠. 아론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아론을 도와주실 수 있나요? 배지가 있는 로봇도 있고 없는 로봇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로봇에만 매그라는 이름이 있어요. 다음날 사무실에 들어온 아론은 가장 친한 직원 중 한 명인 스탠이 방 한쪽 바닥에 쓰러져 있는 걸 발견합니다. 누군가 그의 머리를 가격한 거예요. 경찰은 직원들을 신문하고 세 명의 용의자를 찾습니다. 사무실 비서인 마야는 며칠 휴가를 받아 해변에서 일광욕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고 말합니다. 매니저인 롭은 경찰에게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를 했다고 말해요. 그래서 스탠이 출근하기 전에 사무실을 떠났다고 합니다. 스탠의 여자친구 릴리는 그날 둘이 다퉜다고 말해요. 하지만 그 이후로는 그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경찰관들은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바로 알아챘어요. 여러분은요? 마야는 해변에서 며칠을 보냈다고 해요. 하지만 피부가 너무나 창백하죠. 이런, 들켰네요.